여러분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인피니트드래곤 인드입니다. 여러분 반가워요. 자, 오늘은 보쿠노 로블록스에서 공식적으로 알려주고 있는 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엄청나게 대단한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 기본적으로 여러분 플레이할 때 요 정도는 아셔야죠 하는 내용을 공식적으로 올려놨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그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 아파. 원볼 풀카우리 백 퍼센트. 자, 그럼 보도록 하죠. 자, 팁은 여기에 있습니다. 물음표에서 tips. 여기에 이렇게 다섯 가지 아주 아주 이 게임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주고 싶은, 제작자가 주고 싶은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. 뭐 이 내용이 꼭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요 정도는 해줘야지 라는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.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일 번 보면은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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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, 이 번 blah blah blah, 삼 번 blah blah, 사 번 blah blah, 오 번 blah blah 써 있는데, 자, 영어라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한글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모든 스탯은 밸런스 있게 균형을 잡아서 찍으세요 라는 얘기고요. 어느 한 스탯에 몰빵하지 마십시오. 이 게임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힘은 공격력을 올려주고, durability는 헬스를 올려주고, 피를 올려주고, 그 다음 agility는 당신의 스피드하고 스태미너를 올려줍니다. 그러니까 얘네들을 좀 조합을 해서 균형 있게 좀 찍으십시오. 자, 그런 내용이고요. 두 번째는, 자, 보스들 있죠. 보스랑 싸울 때는 딱 붙어 싸우지 말고 적당히 거리를 유지해서 네가 스킬을 써가지고 때려잡아라. 자, 그게 싫으면은 피를 많이 찍어가지고 durability를 많이 찍어서 보스랑 싸우세요. 보스들의 공격은 꽤나 아픕니다. 자, 요런 내용이고요. 삼 번, 만약에 당신이 무개성이에요. 무개성이 없다면 병원을 방문을 해보십시오. 병원 어디니? 병원 삐보 삐보. 아, 저기 있죠. 병원을 방문해 보십시오. 거기서 개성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물론 돈은 내셔야 돼요. 돈 내 빨리. 자, 요런 내용이고요. 사 번은 자, 요런 엔피씨들을 잡는데 너무 빡세요. 그럴 때는 체육관을 찾아보십시오. 체육관 어린이, 체육관. 빰, 빠라밤, 빠라밤. 저기 있죠. 짐. 저기 짐 있죠. 자, 체육관을 찾아보십시오. 체육관은 레벨을 올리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한 가지예요. 야, 요런 설명입니다. 사 번이. 자, 오 번은 자, 퀘스트를 찾으십시오. 퀘스트를 주는 엔피씨들이 이렇게 있죠. 파란 애들은 빌런 잡으라는 퀘스트고, 빨간 애들은 히어로 잡으라는 퀘스트인데, 자, 이런 퀘스트를 찾으십시오. 퀘스트는 꽤 많은 양의 경험치하고 그 다음에 돈을 줍니다. 이건 사실이죠. 네, 요렇게 해가지고 공식적으로 개발자가 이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 주고 싶은 팁을 한번 알아봤습니다. 뭐 엄청 대단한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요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한번 요렇게 제가 영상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. 자, 한번 보시고 아하 그렇구나, 요 정도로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인피니트드래곤 인드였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인바 국마다라 부후 까!